네, LS산전 XGK 시리즈는 기본 설명을 마쳤고요. 그 엑스지티, 새로 나온 엑스지티 시리즈 중에 어, 다른 모델이 XGI 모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엑스지티 시리즈 중에 음, 전에도 잠깐 설명을 시작할 때 XGK 시리즈 설명을 했을 때 했지만 이게 XGK 시리즈하고 XGI 시리즈로 이렇게 나오는 거고, 엑스지케이는 LS 전용 언어라고 표현돼서 나오는 거고, 여기 보시는 엑스지아이는 그 아이씨 규격 언어로 나온 그런 씨피유가 되겠습니다. 근데 뭐 현격하게 좀 다른 그 뭐 성능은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 어, CPU 자체가 다른 거죠. 아래 보시면 이제 메모리 구조 자체가 어, 엑스지케이랑은 이제 아예 다른 거죠. 타이머나 카운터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어, 이 내부 메모리를 이용해서 여기서 이제 타이머 카운터 등 이런 걸 할당, 할당을 받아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냥 뭐 사용자 입장에서는 크게 차이점이 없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CPU 입장에서 봤으면, 봤을, 봤을 때는 메모리를 아예 구분을 해놨느냐 구분해놓지 않느냐 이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차이는 있는 거고, 어, 성능 사양으로 봤을 때는 지금 어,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고성능이죠. 왼쪽으로 가면 갈수록 고성능 씨피유가 되는 거고, 왼쪽이 이제 제일 안 좋은 건데, 일반적으로 교육기관 계통에는 CPU S 타입이 들어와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뭐 CPU E 타입은 너무 적기도 하지만 어, 지금 이걸로 봐서는 프로그램 메모리 용량이나 어, 속도 면에서 봤을 때는 S 타입이 올 수도 있고, 근데 뭐 교육 현장에서는 CPU E 타입만 써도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예전에 이제 글로파 타입, 요 엑스지아이가 나오기 전에, 이게 나오기 전에가 이제 글로파 지엠 시리즈, 지엠 시리즈 다음에 엑스지아이가 나온 건데, 근데 이제 지엠 시리즈는 어, 지엠 쓰리 이하에서는 이제 소수점 연산이라든지 이런 게 안 됐기 때문에 좀 많이 안 좋았었는데, 지금 XGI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실수 연산을 다 지원을 하기 때문에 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CPU E 타입을 쓰던 S 타입을 쓰던 크게 상관이 없고, 뭐 교육기관에서 그 프로그램을 음, 여기 뭐 지금 주어지는 메모리만큼 자동 변수 영역을 최대 육십사나 뭐 직접 변수를 삼십이 케이씩 쓸 일이 그닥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XGI 그 비용 면에서 봤을 때는 이, 이 타입을 쓰셔도 상관은 없고요. 물론 이제 CPU 두 개의 가격차가 크진 않습니다. 크진 않습니다만 어쨌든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지금 옛날 거하고 좀 비교를 해보시면 글로파 시절에는 메모리가 어, 간단하게 메모리가 여기 보시면 입출력, 어, I, 아이큐에 대한 입출력이 있고 그 다음에 데이터 메모리라고 해서 M 메모리 내부에 하나만 영역이 존재를 했는데 이 XGI 시리즈로 넘어오면서 이제 메모리 영역이 좀 이렇게 많이 나눠진 거죠. 어, 요거뿐만이 아니라 요 위에 있는 어, 자동 변수 영역까지 이렇게 메모리가 별도로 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메모리 공간상으로는 어, 글로파보다는 훨씬 더 많이 메모리가 증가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타이머 카운터 점수 제한이 없다고 되어 있는데 점수 제한은 물론 어, 없다라고 보기는 애매하고요. 여기 이 자동 변수 영역이라든지 이런 거를 어차피 이 안에 있는 메모리를 갖다 쓰는 거기 때문에 이 메모리가 바닥나면 타이머를 더 이상은 못 쓰는 거죠. 근데 위에 있는 메모리 자체가 이제 용량이 꽤 되기 때문에 점수 제한이 없다고 이제 표현을 한 겁니다. 왜냐면은 마스-, 그 엑스지티 K 시리즈, XGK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어, 메모리가 정해져 있죠. 타이머 카운터의 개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표시를 한 거고, 여기서는 그 정도의 제한은 없지만 이와 같은 메모리 안, 어, 허용하는 선에서는 사용할 수 있다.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음, 뭐, 이 정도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에 XGI CPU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근데 뭐 겉 외양이죠. 뭐 깔끔하게 나와 있는 것 같고요. 어, 저희 실습은 CPU S를 가지고 선택해서 할게요. 뭐 저희가 지금 프로그램 하도 간단한 것 짜기 때문에 이 정도 메모리를 쓸 이유도 없거니와 하기 때문에 CPU S를 어, 대상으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프로젝트 만드는 거는 어, 저도 지금 잠깐 다시 뭐 해봤는데요. 음, XGI 공일 underbar 공일 어, XGI 시리즈 찍어주시고, 여러 가지 이제 저희가 전에 했던 게 엑스지케이고 이제 지금 하려고 하는 건 엑스지아이죠. 요 사이는 엑스지비는 소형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엑스지비 아이씨가 엑스지아이의 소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중화 PLC, 엑스지알이 아마 이중화 피엘씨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엑스지아이의 CPU S타입을 선택을 하면 되는 거죠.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어, 여기서는 맨 밑에 게 성능이 좋은 거고요. 어, 저희는 중간 정도 CPU S, 어, CPU S 타입을 설, 설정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자동 변수는 알아서 지원을 하기 때문에 뭐 자동 할당 영역 이거 자체가 없습니다. 알아서 메모리 공간 자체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좀 살펴보면은 어, 글로벌 변수, 직접 변수를 뭐 넣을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요. 어, 마찬가지로 어, 변수 종류는 variable global, 그러니까 뭐 바깥 외부에 입출력으로 스위치랑 램프를 달았다. 그럼 변수 이름으로 뭐 push button 일 달아주는 거죠. 어, 타입은 bool 타입이고, 근데 메모리 할당이 이 I 타입, 엑스지아이는 아이엑스로 나갑니다. 입력은 I, 출력은 Q. 그래서 비트는 X. 영 번 베이스에 퍼센트, 앞에 퍼센트를 붙여야 되고요. 퍼센트 입출력, 입력 I, 어, 비트 X, 영 번 베이스, 영 번 슬롯, 영 번 포트 뭐 이런 식인 거죠. 초기 값을 뭐 줘도 되는데 입력이니까 초기 값을 줘도 의미가 없고요. 음, 두 개만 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증가가 되죠. 고맙게도. 그리고 램프 일이다. 그럼 얘는 퍼센트 큐엑스, 출력이 Q입니다. 그래서 퍼센트 큐엑스 뭐 영 점 이 점, 보통 뭐 교육기관에는 이렇게 잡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고 어, 어, 변수는 설정을 했고요. 기본 어, 아이오 파라미터 들어가시면은 엑스지티케이 계열하고 똑같죠. 그래서 이제 이것도 입력 모듈은 십육 점 모듈 쓴다고 어, 가정을 하고요. 출력 모듈은 엑스지큐 릴레이 모듈 쓴다고 이렇게 가정을 하겠습니다. 어, 요랬을 때 어, 여기는 어드레스가 어, 아이엑스 영 점 영 점 영부터 아이엑스 영 점 영 점 일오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모듈, 요 두 번째 모듈은 어, 어드레스가 아이엑스 영 점 일 번 일 번 슬롯이기 때문에요. 일 점 영부터 글로벌랑 똑같습니다. 이거는 아이엑스 영 점 일 점 십오까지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요건 이제 출력 모듈이 되는 거죠. 이건 출력 모듈이 되니까 어, 큐엑스 영 점 이 점 영부터 영 점 이 점 영부터 큐엑스 영 점 이 점 일, 아, 영 점 이 점 십오 번까지 어, 사용이 되는 겁니다. 물론 요거는 삼 번 슬롯이니까 삼만 바뀌겠죠. 어, 그렇게 일단 설정을 하고요. 어, 프로그램은 보시면은 어, 기본 파라미터 좀 볼까요? 여기도 watchdog 타이머 다 있고요. 기본적으로 어, 지금 크게 설명드릴 건 없고 어, M메모리를 어, retain을 설정할 거냐 말 거냐, 즉 전기가 어, 나갔을 때 순시 정전이 됐을 때 어, 메모리를 보존할 거냐 안 할 거냐, 그러한 메모리 영역을 설정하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에러 있을 때 뭐 연속에 운전을 계속 할 건지 말 건지 뭐 그거에 대해서 설정하는 게 있고요. 어, 모드버스 통신에 대한 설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프로그램은 여기다 이제 작성을 하면 되겠죠. 어, 스위치하고 뭐 램프를 켜겠다. 그러면은 뭐 푸시 버튼 일 하나 연결하시고 구 번에 뭐 램프 일 번, 램프 일 뭐 이렇게 프로그램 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모니터 실행을 시킬 수가 있죠. 저희가 이제 아이오를 다 잡고 왔기 때문에요. 그래서 입력 찍어주시면 피비 원 신호 들어오고요. 램프 일에 신호가 나가는 거 볼 수가 있고요. 물론 여기도 보기에서 device 변수 보기 같이 누르시면 어, device랑 변수가 같이 보이죠. 어, 근데 여기다가 이제 자기유지 프로그램을 짜야 되겠다. 그러면은 자동 변수가 그냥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음, 코일에다가 뭐 시작을 하겠다. 하고 에프사가 비접점이죠. 그래서 피비투를 피비투 연결해 주시고요. 에프삼 시작값 달아주고 그죠. 그래서 프로그램 짜는 건 엑스지케이나 엑스지아이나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시작값 해주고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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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번이죠. F 코일이 단축키가 헷갈리네요. 에프 구 번이네요. 에프 구 번에 램프 일 이렇게 해주시면은 어, 자기유지 프로그램이 되는 거죠. 물론 여기서도 런중 수정 이런 거 다 똑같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하고 끄는 거는 밑에 걸로 이렇게 끌 수가 있고요. 그, 또 하나는 런중 수정하려면 컨트롤 Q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뭐 엑스지 오천이 나온 장점 하나는 이전에 글로파하고 마스터 K는 프로그램이 별도로 있어서 단축키라든지 이런 게 달랐는데 엑스지 오천 나오면서 두 기종을, 기종은 다르더라도 프로그램은 하나로 쓰기 때문에 어, 그런 거는 개발자로서는 좀 편하게, 편하게 된 거죠. 그래서 컨트롤 Q 누르면은 런중 수정, 어, 온라인에 어, 여기 컨트롤 Q를 제가 누른 겁니다. 런중 수정을 시작한 거고요. 어, 여기서 이제 flag라는 게 있어서 어, flag에 들어오시면은 뭐 일 초짜리 clock을 하겠다 그러면은 underbar 티일에스, 여기 보면 이제 타이머에 관련된 어, flag들이 여기 있죠. 그래서 메모리가 어, 이 내부 메모리는 F 메모리를 차지합니다. 아까 카탈로그에서 어, 요 영역이 있었죠. 시스템 flag. 그래서 그 F 메모리에 해당되는 게 underbar 티일에스고요. 이렇게 하면은 컨트롤 right 컨트롤 U. 네. 그러면 시작이 만약에 on이 됐으면 어, 램프가 깜빡이는 프로그램이 어, 작성이 된 거죠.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프로그램 짜는 거는 어렵진 않습니다. 네, 오늘은 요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카운 타이머 카운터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